그동안 볼 수 없었던 차원이 다른 블랙박스. 내 차의 불침번 아이빔 블랙박스. 세계 최초, 국내 최초 특허 취득 아이빔 블랙박스. 블랙박스의 한계를 뛰어넘다. 2015년 베스트 신상품 대상. 국내 최초 특허 취득. 강력한 dual LED 빔으로 야간에도 자체 LED 빔으로 번호판을 뚜렷하게 기록합니다. 세계 유일 전후방 아이빔 기능을 탑재하여 낮이나 밤이나 주변이 어두우면 스스로 아이빔이 작동해 모션 및 충격 시 LED가 켜져 가해자 및 가해 차량을 정확히 촬영할 수 있습니다. 국내 최초 160도 화각의 아이빔 블랙박스. 120도 화각의 기존 제품보다 2배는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하며 그만큼 안전도 2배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우월한 full HD 고화질의 2채널 영상 녹화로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는 아이빔 블랙박스. 주야간 주행, 주차 영상을 선명하게 기록할 수 있도록 전방 full HD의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열악한 조건의 사고 현장에서도 선명하게 녹화합니다. 국내 최초 블랙박스 전원을 LCD 터치로 제어할 수 있는 아이빔 블랙박스. 보통의 블랙박스는 상시 전원 연결 후 배터리의 방전을 방지하기 위해 블랙박스의 on/off 스위치를 끄거나 DC 파워 케이블을 뽑는 방식이지만 아이빔 블랙박스는 LCD에서 터치로 끄면 상시 전원 연결이 차단되며 시동을 걸면 자동 부팅이 되는 기능으로 운전자의 실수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블랙박스 그 이상의 아이빔 블랙박스. 동급 대비 국내 최저 전력, 저누설, 저발열 등으로 타사 제품에 비해 훨씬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또한 난반사 없는 일체형으로 가이드 설계를 했으며 상하 빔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And even a slightest touch, you can catch it and record it. When someone is getting close to your vehicle, the motion sensor works right on.
사용 방법만큼 설치도 쉬운 아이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일체형 배선 설계로 후방에 커넥터만 연결해 부착하면 간편하게 설치가 완료됩니다. 기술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세계 최초, 국내 최초 특허 취득 아이빔 블랙박스. 블랙박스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 나갑니다.